또 리버 합성 아홉 번째 도전! <laughs> 아홉 번째 도전! 오늘은 다 그냥 단진님 앞에서. 진짜 한번 나와라. 우리 콩팝님 회복비약 뽑으셨네? 나중에 먹을게. 갑니다. 두구두구두구. 넘어서나요? 아니야. 그럴 리 없어. 될 거야. 가자. 빰! <clears throat> 크흠. 이거를 무려 제가 다 실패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무려 이걸 제가 다. 그게 낚시였나봐, 혈황님. 처음 리버 합성 대리 맡기셨을 때 한 번에 돼가지고 그게 낚시였나봐.
안녕하세요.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.
자, 다음 빔소드 광검. 이거는 끼실 것 같아요. 이거 여왕님 앞에서 해볼까? 얘는 지난번에 한 번 실패했죠. 아직 애기 리버. 만들 수 있는 거죠? 교불로. 안 만들어도 상관없지 않아요? 만들 수 있을 때까지 리버 합성해도 되지 않아요?
그대는 고개를 들고.
자, 일단은 여왕님 앞에서 이거라도 제발 하나라도. 빔소드 광검. 두구두구두구. 아, 끼고 있으니까 안 되는구나. 자, 두구두구두구. 이것도 팔 거예요. 제발. 하! <laughs> 아, 리버 합성 진짜 안 된다. 최근에 합성이 된 적이 없네요. 우리 혈황님 사랑합니다. <laughs>